안녕하세요. 영주쌤입니다. 오늘은 chair long box 시퀀스를 같이 준비했어요. 우선은 척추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누워주셔서 roll down으로 그리고 roll up으로 올라오면서 척추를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그리고 내 엉덩이 뼈 위에 척추를 바로 세워서 안고 스타트 해볼게요. 그대로 턱을 살짝 끄덕이면서 윗등을 늘리면서 spine stretch forward 동작으로 연결해 볼 거예요. 다시 내 좌골뼈 위에 척추를 바로 세우면서 그대로 하나하나 하나 올라와서 정면을 바라보세요. 두 팔은 앞으로 나란히를 계속하고 있을 거고요. 다시 턱을 끄덕이면서 내 가슴이 내 무릎을 덮는다라는 느낌으로 앞으로 동그랗게 척추를 늘려주세요. 또 다시 등 뒤로 마시면서 부풀려주고 내 아랫배를 먼저 끌어올리면서 엉덩이뼈 위에 척추를 바로 세우면서 위로 올라오고 또 한 번 더 반복해 볼 거예요. 이때 등이 뒤로 말리지 않도록 최대한 앞으로 가는 느낌을 주면서 등 뒤가 더 늘어날 수 있게 해주시고 다시 내 아랫배에서부터 끌어올리는 느낌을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엉덩이와 아랫배의 힘으로 골반을 roll back 해볼게요. 다시 위로 키 커지게 돌아오고 내쉬는 숨에 내 괄약근 살짝 조여주면서 아랫배를 살짝 바지 지퍼 잠그는 느낌처럼 끌어올려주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또 내쉬는 숨에 roll back으로 연결해 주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두 손을 만세해 볼게요. 거기서 손바닥을 바닥 아래로 눌렀다가 다시 손바닥이 천장을 바라보면서 위로 overhead 해주면서 어깨에서의 회전도 만들어주면서 그대로 upward rotation, downward rotation도 연결해주면서 어깨 관절에서 움직임을 또 이어가 볼게요. 다시 척추를 바르게 세워 돌아오고 이제는 다시 roll back으로 바로 연결을 해본 다음에 두 팔 만세할 거예요. 그 상태 유지하면서 몸통을 회전해 볼게요. Roll back인 상태에서 로테이션을 같이 연결해 주실 거고 두 팔 만세하면서 내 갈비뼈가 제껴지지 않도록 호흡으로 계속 컨트롤 해 주실 거고요. 다시 로테이션으로 또 연결. 두 엉덩이에 동일한 힘을 계속 실는다고 생각하면서 이어가 볼게요. 시선도 같이 갈 수 있게 해주시고 두 팔 앞으로 나란히로 맞춰준 후 그대로 다시 위로 척추를 바르게 세워 앉아주세요. 이제는 그대로 박스에 조심히 누워보세요. 내 골반뼈는 삼각형이 수평이 될 수 있게 중립을 맞추고 머리 뒤통수에 손을 가져가요. 그 상태에서 중립을 맞춰주시고요. 한 다리씩 tabletop으로 무릎을 붙여줍니다. Tabletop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턱을 끄덕이고 상체를 curl up으로 올라와요. 그래서 에이비 prep 동작으로 바로 이어가 볼게요. 또 다시 턱을 끄덕이며 상체 올라올 때 목으로 너무 당기지 않도록 턱 아래에 살짝 공간을 만들어 줄 거예요. 내 턱 아래 낑깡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 낑깡을 살짝 조여주고 그 힘을 유지하면서 상체 올라오기. 그리고 나서 curl up을 유지하고 두 다리를 천장 쪽으로 뻗었다가 다리 살짝 내려주고 다시 올려주실 거예요. 이때 내가 내릴 수 있는 만큼만 갔다가 복부 힘으로 끌어올린다고 생각. 상체는 계속 계속 올라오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서 상체가 내려가지 않도록 조심. 그리고 한 다리씩 교차로 scissors. 그래서 내 엉덩이의 힘을 잡아서 내 팬티 앞주름 있는 라인 부분이 펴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 햄스트링도 자연스럽게 스트레칭이 될 수 있어요. 무릎을 구부려서 한 다리씩 내려주시고 누워서 잠깐 늘려줍니다. 이제는 내가 박스에 누워주실 거고요. 두 손으로 페달 사이드 쪽을 잡아주세요. 골반은 계속해서 중립을 맞춘 다음에 또 한 다리씩 tabletop으로 연결을 할 건데 그 전에 내 겨드랑이를 옆구리 쪽으로 살짝 끌어내리면서 어깨 아래, 겨드랑이 아래쪽에 힘을 계속 긴장을 주실 거예요. 두 다리 tabletop 맞춘 상태로 그 상태에서 한 다리씩 toe tap으로 가볼게요. 내 두 좌골의 힘을 계속 유지하시면서 좌골 힘을 계속 주면서 고관절 앞쪽을 열어주고 다시 고관절 앞쪽의 힘으로 무릎을 끌고 돌아옵니다. 내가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는 범위까지만 컨트롤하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제는 두 다리를 같이 내려가 볼게요. 또 같이 끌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같이 내려가 주실 거고 내 두 손 계속 페달에 있어요. 골반이 들썩들썩 거리지 않도록 최대한 컨트롤 해주면서 연결해 주시고 한 다리씩 내려줍니다. 페달에서 손을 떼주시고 이제는 시트에 내 팔꿈치를 대준 상태에서 고관절을 뒤로 보냈다가 아래로 내려서 엉덩이 아랫배 힘으로 plank variation을 연결해 주실 거예요. 무릎을 댄 상태에서. 그래서 팔꿈치도 계속 밀어내는 힘을 길러주고 그대로 바로 옆으로 돌아서 side plank 포지션을 맞춰주세요. 박스에 내 두 다리를 대주고 팔꿈치는 시트에 댔어요. 머리 뒤에 손을 가져가서 내 골반을 아래로 내렸다가 옆구리 길이를 늘어나고 다시 조이면서 양쪽 옆구리 똑같은 자세로 돌아옵니다. 사이드 플랭크를 연결해 주신 다음에 조금 더 버텨보고 and 그대로 반대쪽으로 연결 똑같이 가볼게요. And 옆구리 조여주시면서 그대로 잠깐 버텨보기까지도 이어가 볼게요. 두 골반뼈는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셔야 하고요. 좋아요. 그대로 무릎을 대고 풀어줍니다.
이제는 박스에 가서 내 어깨 아래 팔꿈치가 올 수 있게 매트에 팔꿈치를 대주고요. 내 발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을 맞춰줍니다. 위에 있는 다리는 다리를 계속 길게 뽑아내면서 천장 방향으로 다리를 들어 올려주고 아래에 있는 다리는 떨어지지 않도록 허벅지 안쪽을 계속해서 힘을 주면서 높이를 유지해 주셔야 돼요. 위에 있는 다리 살짝 펄스하면서 엉덩이 바깥쪽, 허벅지 바깥쪽을 자극해 줍니다. 다시 돌아와서 두, 두 다리가 모아지면 그대로 앞뒤로 교차하면서 scissors 또 연결해 볼게요. 몸통에서 최대한 흔들림이 있지 않도록 고관절에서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게 할게요. 풀어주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가볼게요. 또 내 어깨 아래 팔꿈치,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고 그 팔꿈치를 내 옆구리 쪽으로 살짝 당겨주는 느낌을 주면서 또 어깨 안정화를 시켜주실 거고요. 내 두 골반뼈는 계속해서 정면을 바라보고요. 발목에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을 거예요. 위에 다리를 뽑아내면서 들어 올려서 고관절을 외전해 줄 거고요. 그리고 펄스로 연결하면서 또 저 자극을 느껴줄 수 있도록 해볼게요. 새끼발날이 천장을 향한다는 느낌을 계속 주실 거고요. 다시 두 허벅지 안쪽에 힘을 잡으면서 앞뒤로 다리를 교차해보고 아랫배는 계속해서 납작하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대로 몸통에서 계속해서 흔들림이 일어나지 않도록 컨트롤 해주시고 동작을 마무리해줍니다. 이제는 스탠딩으로 박스에 한 다리를 올려주고 한 다리는 발볼이 페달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두 골반 레벨을 최대한 맞추면서 standing leg press로 연결해 볼게요. 무릎이 튕기지 않도록 최대한 조절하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실 거고 그대로 무릎을 펴줄 거예요. 내 좌골 힘으로 연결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두 손 핸들을 잡아주시고요. 페달에 있는 다리를 내려주신 다음에 박스에 있던 발을 시트로 옮겨서 그대로 forward step up으로 연결해 볼게요. 두 손은 핸들에 있고요. 그대로 발볼에 있는, 페달에 있는 발볼을 내려주면서 동작을 또 진행해 볼게요. 네, 두 골반 레벨을 최대한 수평으로 맞추면서 연결해 주실 거고요. 끝까지 내려오고 나면 시트에 있던 발을 조심히 뒤쪽으로 박스 위에 올려주고 페달을 스르르 컨트롤하면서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있던 발을 뒤쪽에 매트로 가져가요. 그리고 고관절을 살짝 힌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스플릿 스쿼트로 연결해 볼게요. 박스 위에 있는 발, 그쪽 다리에 좀 더 집중을 하면서 발바닥 계속 눌러내는 힘, 그대로 펄스로도 연결하면서 조금 더 자극을 많이 줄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And 그대로 반대쪽 발을 박스에 올려주시고 또 반대발을 발볼을 페달 위에 올려줍니다. 다시 내 발 위에 척추를 바르게 세워준다고 생각해 주실 거고 그 상태에서 내쉬는 숨에 프레스 해줄게요. 프레스할 때도 골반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최대한 조심을 할 거고요. 다시 내 무릎이 천장으로 간다고 생각하면서 고관절을 접어주고 내쉬는 숨에 프레스할 때 그냥 훅훅 제끼는 거 아니고 내 엉덩이 아래쪽에 있는 그 뼈 좌골의 힘으로 아래로 누른다고 생각할 거예요. 다시 천천히 끌어올려 주시고 또 프레스. 이때 밸런스도 굉장히 많이 힘이 들어가요. 다시 두 손 핸들로 가져가 주시고요. 발 시트에 올라갑니다. 네, 두 번째 발가락과 무릎의 정렬을 맞춰줄 거고 고관절 살짝 접은 상태예요. 팔꿈치도 살짝 접고 내쉬면서 팔 펴낼 때 팔 뒤쪽 삼두에도 같이 자극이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위에 있는 오른 허벅지, 엉덩이 바깥쪽에 지금 많은 자극을 느낄 거고요. 이제는 오른발 다시 박스로 이동. 그리고 다시 페달을 컨트롤하면서 올려주시고 왼발을 다시 뒤로 번쩍 보내서 매트로 보내줄게요. 그렇죠. 그리고 다시 두 손 골반으로 가져가셔서 상체 살짝 앞으로 기울여진 상태로 두 무릎을 같이 접어요. 기역 니은 모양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박스 위에 있는 다리에 조금 더 집중을 하면서 자극을 더 느껴봅니다. 그대로 또 펄스로도 연결하셔서 발바닥도 다 눌러내면서 아치가 무너지지 않도록 조심. 좋아요. 이제는 옆으로 돌아서 한 발은 박스, 한 발은 페달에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쪽에만 치우치지 않도록 최대한 컨트롤하면서 고관절을 접었다가 올라와 볼게요. 그래서 박스에 있는, 지지하고 있는 허벅지, 엉덩이 부분에 더 많은 자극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관절 펴내면서 돌아오셔서 살짝 다시 힌지하고요. 이제는 페달에 있는 다리를 구부려 볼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한쪽에만 무게가 치우치지 않도록 해주실 거고 몸통에서 회전이나 뭔가 측굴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줄 거예요. 그래서 페달에 있는 발을 프레스할 때도 내 지지하고 있는 박스 위에 허벅지가 엄청 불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가볼게요. 한 발은 박스, 한 발은 페달. 두 라인은 같은 선상에 있도록 해주시고 두 골반도 같은 레벨에 있어요. 한 손은 골반에 가져가시고 그대로 고관절 접어내면서 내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을 맞추면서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 주시고 다시 돌아옵니다. 또 엉덩이를 뾰족하게 뒤로 보내주시고 And 돌아온 다음에 그리고 페달에 있는 발을 다시 살짝 구부려요. 이때도 두 번째 발가락과 무릎 라인 계속 맞추실 거고요. 그냥 밀어내는 게 아니라 내 골반의 레벨을 계속 맞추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셔야 돼요. 스프링이 가볍다고 해서 그냥 훅훅 제끼지 않도록 최대한 조심해 주세요. 좋아요. 이제 다시 돌아오신 다음에 박스 앞쪽으로 가시고 그대로 방금 많이 사용하신 엉덩이 부분을 스트레칭 하실 거예요. 바르게 앉아주신 다음에 그 위에 오른다리 먼저 숫자 사 모양으로 만들고 꼬리뼈를 최대한 뒤로 보낸다고 생각하면서 상체 숙여서 엉덩이 아래쪽 부분을 늘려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And 돌아오고 나서 다리 내려주실 거고요. 이제는 박스의 prone position으로 엎드리시고요. 두 팔 뻗었을 때 페달에 닿으시면 돼요. 그래서 어깨를 위로 올렸다가 내쉬면서 끌어내리고 그대로 경추, 흉추 순서대로 척추를 펼쳐주세요. 또 다시 고개를 앞으로 보내기 시작하고 가슴을 앞쪽에 페달 쪽으로 보낸다고 생각하면서 상부 흉추까지 신전을 해줄 수 있도록 해줄게요. 두 다리는 계속 길게 뻗어내실 거고요. 매트보다 당연히 지지 면적이 작기 때문에 조금 더 컨트롤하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엎드려서 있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을 뒤쪽 머슬들이 다 받고 있겠죠. 척추 신전한 상태에서 한 손을 이마 앞에 가져가고 한 손으로만 또 익스텐션을 해볼게요. 그래서 또 한쪽에만 뭔가 무게가 실릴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또 컨트롤 해낼 수 있는 게 복근의 역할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복근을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반대쪽도 한 손 이마 앞에 손등으로 가져가요. 가져가신 상태에서 그대로 고개부터 척추를 펼쳐내기 시작. 또 처진 어깨에게 또 도움되는 포지션이 될 수 있어요. 이마 앞에 손등을 가져간 게 날개뼈의 입장에서 상방회전의 움직임도 나와 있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나서 두 다리를 들어 올려주시고 swimming 동작을 연결하면서 척추 신전으로 또 이어가요. 그래서 coordination이 조금 더 될 수 있어요. 좀 더 챌린지가 될 수 있겠죠. And 다시 풀어주시고 그대로 조심히 뒤로 물러나서 휴식 자세를 취해줍니다. 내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호흡으로 또 연결해 볼 거고 그대로 천천히 꼬리뼈부터 말아서 풀어주세요. 이제는 kneeling 포지션인 상태에서 두 팔 만세였다가 그대로 척추를 동글동글동글 말아서 페달에 손이 닿으면 그대로 계속 동그라미를 유지하다가 내 꼬리뼈에서부터 머리 순으로 척추를 펼쳐내주세요. 되게 밸런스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엉덩이부터 동글동글동글동글 말아서 뒤로 엉덩이가 최대한 빠지지 않도록 최대한 조절을 하면서 내 무릎 위에 골반, 그 위에 갈비뼈, 어깨, 머리가 올 수 있도록 계속 연결해 주실 거고 내 복부는 계속 끌어올리는 느낌을 줄 거예요. 거기서 척추가 계속 동그래지고 또 호흡 뱉으면서 내 무릎 위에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세요. 방금 많이 엎드려 있었기 때문에 또 flexion으로 척추 뒤쪽을 늘릴 수가 있어요. 조심히 풀어주신 다음에 이제는 박스 앞쪽으로 앉아서 두 다리 편하게 앉으실 거고 내 좌골 위에 척추 또 바르게 세워 앉아서 두 손은 페달입니다. 거기서 아까 맨 처음에 했던 spine stretch forward를 또 sitting에서 할 수가 있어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 페달을 살짝 눌러주면서 무게를 도움을 조금 받을 수도 있겠죠. 좀 더 내가 누르면서 앞쪽으로 간다고 생각하면서 좀 더 스트레치 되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본 동작이 앉아서 매트에서 할 수 있는 동작도 있어요. 그때 뭔가 고관절이 불편하시거나 하실 때는 이렇게 박스의 높이의 도움을 받아줄 수도 있겠죠. 그대로 천천히 풀어주면 됩니다. 오늘 시퀀스는 여기까지입니다.